얼씨구! 하고 또 멋진 무대가 아마 지금부터 펼쳐지도록 할 텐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멋진 줄타기를 보여드릴 선생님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진 줄타기를 보여드리는 권원태 선생님이십니다. 줄 위에서 선생님을 한번 만나뵙도록 할 텐데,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치고 추임새 하면서 줄 위에서 선생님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크게 박수. 탁탁! 그렇지!
반갑습니다.
예!
박수를 서운하게 치시네요. 예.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너무 오버야 이놈아. <laughs> 아유, 오늘 이렇게 오늘 또 좋은 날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반갑고, 어쨌거나 여보게, 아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우리 줄을 한번 타보자꾸나.
예! 좋죠!
올라오긴 올라왔으나 저기까지 건너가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잘 건너가면 재주가 용커, 못 건너가면 재주가 매주가 되는 판이구나.
그렇지! 건너가면 헐쓰고! 그렇구나!
출장단을 정 퉁쳐놓고 건너가는데 이것이 장이 어렵다.
얼씨구야! 그렇지! 헐쓰고! 아! 헐쓰구야! 그렇지!
으쌰!
이럴 때 박수 크게 쳐주시는 거예요. 헐쓰고! 좋다! 잘한다! 헐쓰고! 자자자자자자자. 좋다! 헐쓰고! 하하.
아이고 여보게, 아이 저기서 보기 얼마 안 되기에 마음 푹 놓고 건너오다 죽을 똥 쌀 뻔했구나.
예! 얼마 안 되게! 헐쓰고!
어쨌거나 건너오긴 건너왔으나 또 저기까지 건너가야 될 것일세.
그럴 것이요!
자, 이번에는 타령장단 슬쩍 넘겨놓고 건너가는데 이것이 어렵다.
헐쓰고!
정쿵 얼씨구.
좋지! 헐쓰고야!
하하, 좋지. 좋다, 헐쓰고. 잘한다.
아이고, 그러게. 어쨌거나 이 무지한 재주를 보시고 박수를 주신 분만 한 백년 건강하게 만수무강하십시오.
예. 하하. 여보시 어름산이.
예.
아이, 그럼 박수를 안 치신 몇몇 분들은 어쩌시란 말이오?
박수를 안 치신 분들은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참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오래 살든지 말든지 알아서 그러셔야죠.
어이, 얼씨구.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자, 여기까지 앞으로만 갈 것이 아니라
어이, 앞으로만 갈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뒤로 한번 걸어나가자꾸나.
얼씨구 뒤로.
한번 가보는 것이렸다. 정풍.
얼씨구. 어이, 좋지. 얼씨구야. 하하. 잘한다. 좋지. 아하, 좋다.
그러게 아주 좋구만요.
예. <laughs> 아니, 그나저나 여기에 차석들도 듬성듬성 피었는데 거기 철장 밖에서 왜 서 계셔?
어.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지.
입장료 안 받습니다. 일로 들어오세요.
<laughs>
그러기가 싫은갑소.
그러니까 말이요. 아이고, 들어오시면 더 좋으실걸.
아이고, 그럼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저기까지 점잖게 양반 걸음으로 한번 걸어가세.
어이, 점잖게 양반걸음 좋지.
그런데 너 양반이 어찌나 느리느리 걷는 거 성질 급한 사람 못 보는 것이렸구나.
걷는 거 아, 못 못 보겠지.
양반이 멋이 잔뜩 들어 온열세브를 늘어지듯 걸어가는데, 여보게 굿거리 장단 정풍 쳐놓고 걸어가는데 이 걸음걸이가 아주 과간이렸다.
잔뜩 들어서 저런. 예. 얼씨구야.
정풍.
좋지. 헐. 하하. 얼씨구야. 좋지. 좋다. 잘한다. 얼씨구. 그렇지. 좋지.
아하, 잘한다. 헐쓰고,
아이고, 옛날 시골 아낙네들은 치마를 옆구리에 슬쩍 끼고 버선발로 기품 있게 점잖게 아장아장아장 걸어가는데, 요즘 여자분들은 어떻게 걸어가는고 하니 교다구두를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 높이 삐쭉 올라가고 요놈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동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오도 방정을 떨면서 가는구나.
예, 슬쩍 끼고 헐쓰고, 그렇지. 어찌 걸어 다니는고? 예, 올라가고, 헐쓰고, 어이, 그렇단 말이요.
여보게, 장단 늘리면 재미가 없네.
어이,
그래요?
얼씨구야,
장단을 바짝 몰아놓고 가는데 이것이 이렇게 가는 것이랬다.
어이,
때려라.
얼씨구야, 어이, 아, 얼씨구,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하, 잘한다. 이럴 때 나와야 되는 게 치유세요. 잘한다.
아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발로만 왔다 갔다 그럴 거 아니라, 아, 이번에는 저기까지 한 발로 건너가는 것이랬다.
어이, 그럴 것이 아니고 한 발로,
땅에서도 한 발로 뛰기가 힘이 드는 것을 이 어름산이 이 줄에 저기까지 성큼성큼 한 발로 가보는데 요것이 이렇게 가는 것이랬구나.
그렇지, 헐쓰고,
전퉁.
좋다. 헐쓰고야. 하하, 잘한다. 헐쓰고, 그렇지.
아이고, 바람이 만만치가 않네.
그러니까 말이요, 간담이 서늘서늘합니다.
어, 그러게 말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장단을 늘려놓고 놀 것이 아니라 요즘부터는 장단을 바짝 몰아놓고 놀아보자꾸나.
어이, 그럴 것이 아니라 좋은 말씀이요.
어떻게 탈 거 하니 양다리 쌍홍제비로 한번 건너가 보는데 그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랬다.
어이, 헐쓰고,
붙어라!
헐쓰고요. 좋다. 헐쓰고, 헐쓰고야. 잘한다.
아니.
예.
<laughs> 아니 갑자기 없던 함성이 나오는데 함성이 나오거나 말거나 그거 괜찮소? 많이 아파? 어, 요즘 요즘이 제철이라 아주 그냥 익네 이거. <laughs> 다시 한번 선생님께 경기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아유, 사실 이게 시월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축제 기간이에요. 그죠? 예, 전국 전국 다 하는데. 그래서 요즘 사실 많이 바쁜 시기입니다. 예. 갑자기 웃은 거는 오늘 제자는 경주에 갖다 놓고 <laughs> 세종시 하나 갖다 놓고 나는 여기다가 지금 줄을 타네 오늘.
어이. 그러면 여기에 계신 선생님을 보시는 분들은 진짜 복 받으신 분들이네요. 그쵸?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저희들이 또 공연 끝나면 또 부산을 또 내려갑니다. 부산에 또 공연이 있고 해서.
네.
아이고, 어쨌거나 이렇게 <laughs> 좋은 자리에서 아이고 아파 죽겠다 그래.
아, <laughs> 그래도 선생님의 잠깐의 그 고통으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웃으시고 행복을 찾으시니 얼마나 그 고마운 일입니까?
응. 아유,
안 그래요?
아유, 당, 당연한 말씀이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더 아프시라고 박수를 많이 쳐주셔야 돼. 그래야 좋은 걸 많이 보십니다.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지금 벌어야 되네.
<laughs> 그럼요. 예, 아이 좋으신 날이야.
보리, 보리고기 너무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 더 붙이세나.
<laughs> 어이! 하나 더 붙여서
쌍제비 옆 쌍제비였다. 가세.
얼씨구 박수! 아! 얼씨구야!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서 지금 박수도 막 쳐주시고 하시지만 정말 잘 타시죠? 우리나라에서 줄타기를 이렇게 수준급으로 최수준급으로 하실 수 있는 선생님이 솔직하게 제 손가락 안에 드시지 않습니다. 물론 제자분들도 많으시고 여러 젊은 예인들이 많이 연습을 하고 계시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권원태 선생님이 당연 우리나라 최고의 넘버원 줄타기 얼음새끼 선생님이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칠 등, 팔 등은 지금 경주하고 세종시로 가 있어요. 지금 일 등이 여기만 계시는 거예요.
아이고, 재밌으시죠?
예, 이제 놓고 공연이 끝나면은 국가중요무형문화재 제삼 호 남사당 놀이 우리 또 보존해서 이렇게 절미 인형극과 또 풍물놀이가 이 자리에서 멋지게 또 한판 펼쳐집니다. 물론 저도 남사당에서 이수자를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같이 여러분과 한자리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보게!
예!
아, 이거 바람이 만만치가 않네.
그렇습니다.
예, 언덕을 받아서 이렇게 촥 불어서 갑자기 팍팍 부네.
그러니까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말대로 양말대로 코차기를 한번 해보자꾸나.
어이! 할시고 좋지!
그런데 이러고 코를 차다가 진짜로 내 코를 차게 되면은 내 코가 묵사발이 되니 정신 바짝 차려놓고 한번 차보는데 요것이 이렇게 차는 것이렸다.
차게 되면 그럴 것이요. 할시고!
가세!
할시고요! 박수! 좋지! 잘한다! 할시고! 좋지! 와,
여보게!
대단하시네. 예. <laughs>
대단하나 마나
바람아 멈추어다오.
아파.
아파.
그래서 이제는 하나만 마무리를 짓잖아.
<laughs> 참. 아프시면서 겉으로 우셔야 돼, 웃으셔야 되니 참 내가 웃는 게 아니야.
재밌게 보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오늘 수원 화성 행궁 무슨 행사인가?
네. 수원 화성문화제입니다. 우리 정조, 네, 정조대왕님.
아, 예. 예, 오늘 사실 뭐 금요일이라, 오늘 금요일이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조금 적습니다만은 또 내일은 또 다른 분이 여기 와서 또 줄을 탑니다. 예, 그러니까 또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자, 여보게!
예!
멋지게 한번 또 신명나게 한번 마무리를 짓자꾸나.
그러시죠.
가세!
할시고! 박수! 좋다! 할시고! 잘한다! 좋지! 할시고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